오늘은 가을의 마지막 날입니다. 사막을 열었으니 사막을 먼저 가려고 합니다. 그 전에 오늘은 축제가 있는 날인 걸 깨닫고 사막은 다음 기회로 미뤄뒀습니다.
축제 이름 뭐였죠? 전야의 영령제? 영령의 전야제?
근데 축제가 어제였습니다. 굉장히 슬프고 화가 나고 억울하고 일 년 기다려야 하는 슬픔에 마치 군대 밀려 복학시기 놓친 대학생을 보는 것 같군요.
어제였어! 아, 이거 제가 알기로 이거 황금 호박 이벤트인데, 아, 에비게일이랑 밤축제 나가갖고 그거 선물로 줄라 그랬는데
어쩔 수 없죠. 일 년 기다리는 수밖에. 이 슬픔을 팸과 나눠봅니다.
아, 우울하네요. 어떻게 생각해요, 팸씨?
아니 근데 내가 사만 오천 골드라는 대거금을 써서 고친 버스를 왜 내가 돈 내고 타야 하는지 모르겠지만 안 내면 갈 수 없으니 돈을 내고 일단은 사막을 갑니다.
Hi.
대충 아이 쇼핑을 한 뒤 샌디의 오아시스로 가줍니다. 이곳에는 대황과 starfruit라는 귀하고 비싼 작물을 파는데 두 형님들의 몸값이 엄청나기 때문에 씨앗을 좀 사줍니다. 오른쪽 위에는 카지노가 있는데 덩치가 길을 막고 있습니다.
지나갑시다.
원래는 정식적 루트를 써서 가야 하지만 저는 들어가고 싶어서 비벼봤습니다. 시도는 좋았지만 사막에 왔으니 사막에만 있는 두 물고기를 잡아줍시다. 바로 도루묵과 전갈잉어. 하지만 전설의 물고기를 잡은 저에게 그런 건 누워서 숭늉 먹기죠.
아니 씨, 너무 잡기 힘든 거 아니야?
아무튼 모두 잡았으니 이전에 광산 백 층에서 먹었던 해골 열쇠로 해골 광산을 열어주고 맛만 봅시다.
잠깐만요, 지나갈게요. 저 착한 사람이에요, 진짜로. 오, 워프 토템이 나오네. 오, 뭐야 이거? 어이, 어이, 어이. 족밥이죠?
아무튼 칸이 부족해서 가방을 사러 왔는데 피에르가 없어도 가방을 살 수가 있더군요. 무인 판매기 미쳤다. 덕분에 드디어 만렙 가방이 됐습니다.
이제 나는 슈퍼 강력하다.
가을이 지나고 첫 번째 겨울이 왔습니다. 겨울의 첫날은 버숙이 생일이네요. 치가 이십오 층까지 가보라고 하는군요.
그로버스 생일 축하행. 내가 이만 원 모아서 별방울 사러 올게. 그동안 다른 애한테 팔지마.
광산 육십 층에서만 낚이는 아이스핍을 잡아줍니다.
아이스핍.
겨울에만 잡을 수 있는 전설의 물고기도 잡아줍시다.
전설의 물고기, 널 낚으러 왔다. 순순히 모습을 드러내시... 잠깐만! 어, 잡았다. 후. 와, 겁나 빡세네.
제가 낚지 못한 것 중 자정잉어라는 물고기가 있는데 밤에만 낚여서 자정잉어인데 저는 자정에만 낚이는 줄 알고 그동안 밤 열두 시에 갔다가 허탕만 치고 왔었는데 드디어 잡았습니다. 나만 또 속았지?
오, 자정잉어.
도감을 채워야 하는 겨울 물고기로는 산 호수의 농어, 범노래미, 바다의 오징어가 있습니다. 농어는 바다 생선이지만 그러려니 합시다. 게임이니까요. 그렇게 겨울 물고기들도 바로바로 잡아줍시다. 물고기 연못은 무지갯빛 파편을 얻기 위해 무지개 송어를 넣을 건데 무지개 송어는 여름에만 낚이기 때문에 보상이 쏠쏠한 아이스핍을 그동안 넣고 키울 예정입니다. 안에 계신 연어들을 쫓아내고 세입자, 피입을 넣어줍니다. 묘하게 죄책감이 드네요.
오늘 오징어를 잡으려 가려 했는데 마침 미션도 들어왔어요. 그나저나 슈퍼의 삼이 분에 맞지 않게 말린 뚱이를 달라고 합니다.
하지만 말린 뚱이는 유물이기 때문에 운이 없으면 먹을 수 없습니다.
빈 외양간을 채우기 위해 소를 사러 마니의 집을 오픈런을 했는데 마니가 노쇼했습니다.
네 시간. 오늘 가게 안 하시나요? 자, 여덟 시부터 이 눈밭에서 기다렸는데요.
까먹고 있던 비밀의 숲도 열어줍시다.
저는 진작에 여기로 올 수 있었지만 깜빡하고 있었어요.
이곳에선 매일 단단한 나무를 얻을 수가 있는데 좋은 재료이기 때문에 매일 오려고 합니다.
호랑가시나무 열매도 여기서 나오는구나. 딱 봐도 여기서 낚시하면 뭐가 나오겠죠? 이 숲고기 개또다제.
안에 말하는 석상이 있습니다. 달콤한 걸 찾는데 메이플 시럽을 갖다 줬는데 안 먹습니다. 쓸데없이 까탈스럽긴. 그러고 나서 번들을 완성. 네 번째 별이 꽂힙니다. 이제 두 개 남았죠? 좀 늦었지만 오징어도 잡아줍시다. 오징어는 연못에 넣으면 먹물을 주기 때문에 퀘스트용 하나, 연못용으로 하나, 총 둘을 낚아야 합니다. 낚았죠? 늦어서 내일도 귀찮게 바다를 올 뻔했는데 윌리를 길에서 마주쳐 바로 퀘스트를 완료해줍니다. 음, 팔백 원 야미. 오징어를 잡을 때까지 불가사리를 못 구했기 때문에 슈퍼의 삶은 결국 전량 폐기로 결정. 이 쓸모없는 것들. 다리가 수리되며 채석장으로 가는 길이 열렸습니다. 채석장은 매일 안전하게 광물을 캘 수가 있는데 저는 별로 필요하진 않으니 스킵. 소스의 여왕 틈틈이 챙겨보는 것도 잊지 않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젖소를 구매합니다.
하위.
첫째는 소화가 잘 되는 우유가 될 뻔했으나 제 실수로 소화 잘 되는 의가 됐습니다. 반갑다 의야. 둘째는 로투스, 셋째는 팔도 비빔면입니다. 히터는 살려다가 설명을 보니 장, 장식인 것 같아서 안 샀습니다. 동물들은 매일 쓰다듬고 밥을 줘야 하는데 참 귀찮군요. 알바를 고용하고 싶습니다. 알바 구해요. 무지갯빛 젤리 미션을 받았습니다. 원시인 생일 챙겨주러 갔는데 감히 집에 없어? 원시인은 목욕탕에 있었군요. 이 건방진 원시인을 위해 목욕탕까지 찾아가 줍니다. 원시인, 망할 원시인. 그리고 무지갯빛 젤리는 끝끝내 얻는데 실패했습니다. 나만 운 없어. 해골광산 이십오 층을 목표로 내려가겠습니다. 오믈렛 미션에 쓸 계란을 잃어버렸습니다. 어쩔 수 없죠.